하고 크리스마스가 돌아오면 꼭 듣고 싶은 노래가 하나 있었어요. 사실은 제가 예, 반주가 있으면 같이 할 거고, 또 사실은 그 노래를 우리 장은주 권사님이 준비해서 연습을 많이 했던 노래인데 반주자가 지금 그, 그 곡을 반주할 수 있는 반주자가 없기 때문에 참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예, 반드시 이 성탄절이 오면 들을 수 있는 노래가 어, 오 거룩한 밤, 음, 그, 그, 그 노래가 너무 그리운데, 우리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지고 완전히 없어지진 않겠죠. 좀 잠잠해지고 또 정부 시책도 좀 많이 완화가 되면 그때 우리 이, 이 정은현 집사가, 아, 이제 정은 집사가 아니라 입에 달고 살아, 이 정은 집사를. 떡을 정은 집사가 해도 입을 달고 사는데, 우리 장은주 권사님이 오시면 그때 언제가 되든지 그날이 부활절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크리스마스 캐롤 오 거룩한 밤 한번 듣는 그런 시간 가질 겁니다. 우리 장은주 권사님 함께 우리 동영상 예배 참여하는데 마음에 너무 무거운 마음을 갖지 마시고 우리 동일한 은혜를 가지고 또 말씀의 새 힘을 얻어서 우리 유튜브로 보는 모든 성도님들도 다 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가 역전의 인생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귀한 예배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아, 해마다 이때쯤이 되면 가장 우리가 많이 들을 수 있는 것들이 아마 징글벨, 그 크리스마스 캐롤의 이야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런가 하면 어린아이들이 그렇게 그리워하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썰매를 끌고 달려오는 루돌프 사슴, 빨간 코와 그리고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의 그러한 이야기, 선물 보따리들이 우리를 많이 설레게 하는 그런 계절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성탄절이 되면 <clears throat> 가장 많은, 성경에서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것이 또 목자들의 이야기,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 그리고 요셉과 마리아의 이야기와 더불어 말구유에 탄생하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아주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올 크리스마스는 여러 가지 사회적인 제재와 또 코로나로 인해서 길거리에서 들을 수 있는, 캐롤에 들을 수 있는 것이 거의 극히 적고, 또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온다는 그 동화 같은 전설의 이야기가 뭐 가정가정마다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지만 어, 또 우리들의 삶 속에 어, 그렇게 실질적으로 실감나지 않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가 깨달아야 될, 우리가 여전히 알고 싶어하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왜 예수님께서 말구유에 탄생하셨을까라고 하는 이러한 질문입니다.
이런 질문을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늘 해왔던 질문들이에요. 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clears throat> 태어나는데 화려한 왕궁, 기가 막힌 왕궁의 그 좋은 그 비단 같은 침대에서 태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래도 이거는 아니지 않냐. 어떻게 짐승들의 밥통이라고 하는 말 구유에서, 짐승들의 구유에서 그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볼품없는 모습으로, 사람들의 주목받지 못하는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을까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은 어릴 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동일하게 갖는 의심이기도 하고 궁금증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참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어, 한편으로는 <clears throat> 뭐 그런 걸 가지고 <clears throat> 뭐 그런 걸 가지고 굳이 이렇게 궁금해하고 그런 걸 가지고 또 철없이 생각을 하느냐라고 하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 또 성경 말씀을 그런 식으로 그런 관점으로 접근해 들어가고 나면 왠지 모르게 좀 흥미로워지는 거예요. 예, 흥미로워지면서 믿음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흥미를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그 베일을 풀어가면서 들어가 보면 우리의 신앙이 보이지 않게 믿음이 점점 성숙해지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무조건 아멘, 무조건 다 그렇게 하고, 어릴 때 우리 사경에 가면 목사님들이 뭘 가르쳐주면 궁금한 게 너무 많잖아요. 성경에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 물어보면 목사님들은 질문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침 꿀떡 삼키고 한번 넘어가라 그러는데, 그러기에는 신앙의 성숙이 잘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궁금한 것을 갖다가 파헤치고 들어가다 보면 그 속에서 만나는 하나님의 은혜, 그 속에서 준비됐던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스러운 약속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궁금증을 가지고 접근하다가 보면 우리의 믿음이 더 성숙한 모습들을 발견할 때가 참 많습니다. 성경을 읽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기도하고, 하나님 이 뜻이 무엇인가요? 가르쳐달라고 우리 기도하고, 그리고 정 모르게 되면 또 목사님들한테나 뭐 신학 박사, 우리 교회는 또 신학 박사님도 계시니까 와서 물어보면, 그러면서 가르쳐주면 아, 그런 심오한 진리가 있었구나라고 깨닫는 순간에 우리의 믿음은 훨씬 더 성숙해질 수가 있는 것이에요. 이렇게 의식, 의구심이 들어가는 이 하나님의 말씀도 그냥 단순히 어떤 비판을 위해서 비판적인 관점을 가지고 그건 까 부수기 위해서 접근하고 들어가면 잘 못 깨닫지만, 믿음의 관점을 가지고 믿음의 눈을 열어서 믿음의 귀를 열고 그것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말씀은 믿음의 관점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은혜를 속에서 그 감추어놓은 비밀의 약속들을 숨겨놔 있기 때문에 그 비밀들을 찾아보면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들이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탄생하게 하시면서도 하필이면 그 말구였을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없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첫 번째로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더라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쉽게 말해서 여관에 빈 방이 없었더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 명절 때가 되고 크리스마스가 되고 그리고 이 호적하기 위해서 이 가이사 아구스라고 하는 황제가 이 호적의 명령을 내려서 모든 사람들을 호구조사하기 위해서 자기가 태어난 곳에 자기가 살던 곳에 가가지고 다시 호적을 하니까 그때 사람들이 베들레헴에 많이 모였기 때문에 당연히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호텔을 잡기, 방, 여관방을 잡는 게 굉장히 힘들었을 거라고 하는 것도 우리는 추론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여관에 빈방이 없으니까 그래서 여관에 있는 한 마구간을 빌려서 거기서 아기를 낳았다. 물론 간단하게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하면 뭐 의심할 것도 없고 그럴 수 있어요. 뭐 저도 태어난 것은 부엌에서 태어났다 그러니까 뭐 방도 없는 남의 집, 남의 집 부엌에서 태어났다는 얘기를 들어보면서 뭐 그럴 수는 있겠다라고 하는 건 넘어갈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가난하고 어렵고 사업에 망한 아버지가 어머니가 밤중에 야간 도주해가지고 속초까지 도망가가지고 갈 데가 없으니까 그렇게 날 수도 있겠지만, 하늘의 영광을 가지신 하나님, 하나님의 모든 것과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자기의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출생시키는 과정에 있어서 여관방 하나를 얻을 수가 없어가지고 방 하나 얻지를 못해가지고 빈, 여관에 빈 방이 없어가지고 그러면 자기가 자기의 그 거룩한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가 그 자그마한 그 초라한 그런 말 구유에 탄생했다? 어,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해할 수가 없는 이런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무능하신 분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능력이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그 마구간에 태어나게 하셨다고 하는 것은 믿음의 관점으로 보면 분명하게 이 안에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그 속에 담겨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확한 타이밍을 갖추어 가지고 마침 그때 마리아가 임신했을 때, 요셉의 가정에 마리아가 임신했을 때, 마리아가 첫 아들을 가졌을 때, 그때 마침 그 아구스토라고 하는 황제의 마음을 움직여가지고 그 황제가 호적하라, 모든 사람에게 호적하라 그랬고, 그리고 베들레헴이 고향이었던 그 요셉은 그 호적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에 갔고, 마침 갔더니 그때 마침 뭐가 없겠냐면 빈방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막으시면 없는 거죠.
사랑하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삶의 길에 있어서 하나님이 막으면 열 자가 없고 하나님이 열면 막을 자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그 누구도 개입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섭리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코로나 이 문제가 지금 심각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개입이 없다면, 하나님이 하시지 않는다면요, 하나님이 한순간에 후 불어버시, 불어버리시면 코로나도 한순간에 다 날아갈 수 있는 것이고, 아니면 하나님께서 또 다른 방법으로, 나쁜 방법으로 후 불어버리시면요, 이것이 삼, 이 삼, 뭐 변종이 돼가지고 삼 단계 변종이든 사 단계 변종이든지 인간의 힘으로는 막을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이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빈방이 없었다 하는 것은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한 섭리를 가지고 계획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진정한 타이밍 속에서 절묘하게 이루어진 그러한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보면 아, 첫 아들을 낳아서 강보에 싸서 구유에 누웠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건 뭐냐면 구유라고 하는 것은 그럼 왜 예수님께서 하필이면 구유에 오셨을까? 아니, 구유 말고, 구유라고 하는 건 다시 말해서 짐승들의 밥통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물통을 가지고 구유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좋은 말로 해서는 구유인데 그냥 여물, 우리나라 말로 얘기한다면 그냥 여물통이에요. 여물통. 근데 예수님께서 왜 하필이면 여물통에 오셨을까? 아니, 창고에 아쌀때로 여물통 말고라도 그 따뜻한 숲, 그 저기 건불이 있는 데서 그 속에서 아기를 낳든지, 아니면 없으면 저 산속 동굴 속에 가서 아기를 낳든지, 뭐 아기를 낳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 왜 하필이면 구유라고 하는 짐승들이 밥을 먹는 여물통, 밥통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셨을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의구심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다가 또 묵상하고 묵상하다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이 메시지가 있더라고요. 나는 이 메시지를 깨닫고 나서 너무, 너무 감동이 돼가지고, 아, 묵상을 하다가 야, 왜 예수님이 끊임없는 질문 속에서 왜 예수님이 하필이면 짐승들의 여물통에서 태어났을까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묻다가 인사이트가 확 오는 거예요. 아니, 반짝하고 좋은 생각이 확 들어요. 아, 이거구나 라고 얘기해가지고 그 너무 좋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말씀을 막 준비했다가 어제 우리 지방의 목사님들 몇 부분이 여기 와가지고 설교를 이번 주 성탄절은 어떻게 설교하기로 했어? 어떻게 설교 쭉 하다가 아, 나는 내가 깨달은 게 너무 좋아가지고 난 이거 깨달았다 그랬더니 <laughs> 막 웃으면서 아니 그게 언제 얘긴데 지금 얘기합니까? 그러더라고. 딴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는데 어쨌든 딴 사람들은 알고 있었는데 나는 그때 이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다가 깨달은 거니까 너무 감사한데 왜 굳이 말 밥통에서 태어났을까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밥으로 오셨더라고요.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우리의 오신 그, 그 진정한 목적이 뭐냐면 우리에게 밥으로 오신 거예요. 밥으로 오셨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당신을 뭐라고 얘기했어요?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했었잖아요. 예수님 말씀할 때 내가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과 이사를 행하셨습니다. 삼십삼 년 동안 인생을 사시, 상을 사시다가 서른세 살 때 십자가에 달려 예수님이 돌아가셨어요. 근데 서른 살 동안에는 예수님이 가정에서 아버지를 돕는 이 목수의 일을 하시다가, 그리고 서른 살이 돼서 삼십삼 세까지 삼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다가 돌아가시기 전에 그 세월을 가득히 모르게 하면 공생애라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예수님의 공생애 보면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들을 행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집에 가가지고 물 가지고 포도주를 만들었던 기적의 역사가 예수님이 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백부장의 아들, 하인, 백부장의 하인이 병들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고쳐주는 기적의 역사를 행하시기도 하셨어요. 앉은뱅이의 눈을, 앉은뱅이를 일으켜 주셨고, 눈먼 소경의 눈을 뜨게 하셨고, 그리고 문둥병자들을 고쳐주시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행하셨어요. 이렇게 많이 했는데도 우리는 전혀 아멘 안 하는 특이한 우리 교회. <laughs> 아, 안 해도 괜찮아요. 뭐 아멘을 의도하는 건 아니고 아멘을 우리 여기서 나와야 되니까. 아, 뿐만 아니라 그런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셨고, 또 하나는요, 죽었던 나사로를 살려내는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주님께서 친히 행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잖아요. 가장 다이나마크고 가장 재미나고 가장 흥미로웠던 건 우리 그가 가장 욕구하는 게 뭐냐면 그게 그거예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오병이어의 기적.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이고도 몇 강줄이 남았다? 열두 강줄이가 남기는 기적의 역사의 현장을 우리가 얘기할 때마다 가슴이 설레고 정말 그, 그 시절이 우리에게도 다시 한번 돌아올 수 없나 하는 그러한 엄청난 기적의 역사를 주님은 행하셨어요. 그러나 그 많고 많은 기적들 가운데 가장 크라이막스라고 얘기하는, 가장 이적 중에 가장 하나님의 행하셨던 공생애 중에서 가장 거룩한 행, 행, 행했던 것은 뭐냐면 바로 그것이 마지막 만찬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만찬, 십자가 지시기 전에 마지막 만찬에 제자들을 불러놓고 예수님은 마지막 식사를 하면서 뭘 하셨습니까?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면서 뭐라 했습니까? 이것은 내 살이라고 그랬습니다. 떡을 떼었다는 것은 밥을 얘기하는 겁니다. 밥은 내 곧 내 살이라고 얘기해요. 예수님 자신이 뭐냐면 밥이에요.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밥으로 이 땅에 오셨단 말이에요. 밥으로, 밥으로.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마지막 성만찬을 통해서 떡을 떼어 제자들이 나눠주면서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건 내 살이고 내 몸이고 그리고 이것으로 인해서 나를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제자들은 깨닫지 못했어요. 도대체 무슨 말인지는 못, 알지는 못했어요. 무엇이 살이고 무엇이 몸이고 무엇이 떡이고 헷갈리고 분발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비로소 아, 예수님이 당신의 몸을 희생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사실을 그들이 인정했던 것처럼 말구유에 탄생하신 예수님은 정말로 빈 곳이 없어서가 아니라 가실 곳이 정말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 막으시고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신 것은 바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밥으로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게 그 뭐냐면 생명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밥은 생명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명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성탄절은 단순하게 예수 그리스도가 왔다 파티를 하고 빵을 나누고 축제를 벌이고 케이크를 나누고 선물을 나누고 이게 목적이 아니라 우리에게 진정 영원한 생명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음을 열고 그분을 우리의 구주로 영접하는 놀라운 은혜, 또 한편으로는 우리 같은 어제 그런 목사님의 뭐 그런 말씀도 하더라고. 참 은혜가 되긴 하는데, 짐승의 여물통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먹던 음식 찌꺼기들도 다 들어간다는 거예요. 뭘 풀을 베서 하지만 음식 찌꺼기, 온갖 지저분한 것들이 다 들어가는 여물통 속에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같이 우리의 죄악으로 오물텅거린 우리들의 모든 그 더러운 우리 여물통과 같은 우리, 우리 인생 속에 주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 같은 그 죄인 속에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문 밖에서 주님이 두드리고 끊임없이 두드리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몸에서 은퇴하겠다고 그렇게도 약속을 가지고 두들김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열지 않으면 예수님은 아무 의미도 없고 아무 뜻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오실 때 우리의 마음에 활짝 문을 열고 여물통 같은 온갖 잡다한 것들로 인해서 죄악이 가득한 우리 속이라 할지라도 주님 오시옵소서 영접할 수 있는 은혜가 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본다고 하면 그 왜, 왜 여물통에 왔었을까? 그것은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에 보면 십사 장 이 절의 말씀에 뭐라고 하냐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랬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러니까 거할 곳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이 땅의 것들에 대해서 소망을 갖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 중에서 눈에 보이는 것들은 눈에 보이는 것들은요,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영원한 것이 없어요.
영원할 것 같지만, 우리가 영원하게 소유할 것 같지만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주식도 영원하지 않을 것이고, 지금 살고 있는 내 집도 영원하지 않을 것이고, 건강도 영원하지 않을 것이고, 미모도 영원하지 않을 것이고, 뭐 맨날 뭐 보톡스 맞는다 그러는데 보톡스 맞아도 맞을 때뿐이고, 그냥 뭐 더더군다나 우리가 생명이라고 하는 것도 영원할 수가 없는 거 아니겠어요? 생명도 우리 주님이 오늘이라도 부르시면요, 그냥 아무것도 할 수 없이 그냥 다 내려놓고 가야 되는 게 그게 인생이에요. 우리 한 두 주 동안에 장례식을 일곱 번에 갔어요. 일곱 번. 부조하는데 부조금, 조의금 드리는데 칠십만 원에 들어가더라고. 이 주 동안에 칠십만 원, 일곱, 일곱, 일곱 집이나 돌아가시더라고. 물론 백 세가 돼서 돌아가신 분들도 있고 더 여러 가지 돌아가시지만 이거 가서 보면 장례식을 치르면서 보면서 느껴지는 게 그래요. 아, 하나님이 부르시면 어떤 분은요, 밥 먹고 돌아서서 누웠다가 일어나니까 일어나, 일어나지 못해. 누웠다가 일어나지 못하니까 돌아가신 거예요. 예, 그런 걸 보면서 우리의 인생도 다 그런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지키려고 해도, 아무리 내가 건강을 지키려고 하고 온갖 노력을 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너 운명이 다 됐다, 내 시간이 다 됐다, 네 이제 인생은 끝이다, 이제 내게로 와라. 그리고 부르시면요, 우리는 언제든지 아멘 할렐루야 손 들고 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응? 지키려고 더 빠둥빠둥 지켜도 지킬 수가 없는 거고, 없는 사람은 가지려고 빠둥빠둥 대고, 가진 사람은 그거 빼앗기지 않으려고 부닥부닥 지키다고 인생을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죠. 우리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는 거예요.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요즘은 나이가 들어서 그러는지 영성이 떨어져서 그런지는 모르지만요, 이상하게 기도하다가 보면 어느 순간에 자고 있어요. 응? 옛날에는 그런 일이 전혀 없었는데 요즘은 가끔가다 한참 기도하다가 나도 모르게 기도 한참 하다가 어느 순간에는 자고 있어. 근데 언젠가 한 번은 기도하다가 잠이 들었나 봐요. 기도하다가 잠이 들었는데 죽었어, 내가. 내가 죽었는데 죽으면 어디 가겠어요? 천국 가겠어요? 지옥 가겠어요? 대답 안 하는 거 보니까 의심스러운가 봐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빈말이라도 천국 갔다고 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요. 근데 아직 그래도 꿈이라도 제가 천국에 갔더라고요. 천국에 갔는데 천국에 가니까 그동안에 들어왔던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던 그런 것들이 사실인 것처럼 보여. 뭐 황금길에다가 그 집들이 어마어마하게 좋은 집들이 있고요. 그리고 막 사파이어, 다이아몬드, 수정, 정말 여러 가지 수정들로 인해서 막 건물들을 지어놨는데 반짝반짝반짝 빛나고 너무 좋고.
천국이 너무 좋아. 근데 궁금한 거는, 꿈인데도 궁금한 거는 내 집이 어디 있느냐가 참 중요한 거예요. 내 집이 어디 있는 거를 찾고 있는데 저 모퉁이 한쪽 저 모퉁이에 초가지 같이 아주 허름하고 초라한 내 집이 보이는 거예요. 그, 그죠? 저, 그게 내 집 같아. 그래가지고 내 집이라고 하는 그것이 확 느껴지니까 너무 마음이 섭섭한 거예요. 화도 나고 섭섭하기도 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누군가가 이게 인자 모습을 짓고 있는 그분이 잠에서 깨어나서는 그분이 예수님 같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분한테 계속 내가 따졌어요. 막 왜 내 집이 저런 집이래야 되냐고. 내가 뭘 그렇게 못했냐고. 나 뭐 희생하고 헌신하고 주를 위해서 죽도록 충성하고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왜 내 집만 저렇게 허름한 집에서 내, 내 집이냐고 막 땡깡 부리고 울고 막 얼마나 땡깡 부린지 깨날 때는요. 그 기도하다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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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소리에 그 내가 울부짖는 소리에 잠에서 깨어났어. 근데 대답을 못 들었어요. 대답을 못 들었는데 깨어나고 나서 그냥 그리고 기도하다가 잠들었으니까 깨어나니까 내 모습이 기도하는 모습인데 그 기도하는 모습이 가만히 참 한심스럽더라고. 첫째는 굉장히 한심스러워요. 왜냐하면 죽어서까지도 내가 어떤 집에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에 대한 관심을 내가 가지고 있는 잠재적 의식 아니겠어요? 꿈이라고 하는 건 잠재적 의식인데, 그러니까 죽어서까지도 내가 천국에 갔는데 천국에 가서도 내가 어느 집에 살아야 될 것이라는 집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내 모습이 너무 좀 초라하고 추하고 정말 이게 믿음을 가진 사람인가 싶은 거예요. 그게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첫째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답을 못 잡아들였잖아요. 궁금하잖아요. 저기 왜 내, 내가 저 집에 살아야 됩니까? 라고 하는 게 궁금하잖아요. 답은 못 들어서 꿈에서. 그래서 현실적이지만, 꿈은 아니고 현실이지만 계속 기도했어요. 하나님, 기도하면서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꿈에서도 못 들었는데 왜 내가, 내가 저런 집에서 내 집이 저런 집이에요 하고 계속 물어요. 근데 하나님이 여전히 대답 안 해요. 꿈속에서 봤던 것처럼 그냥 싱그리 웃으면서 여전히 대답 안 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하는데 한참 기도하는데 머릿속을 확 스쳐가는 그 하나님의 강력한 그 메시지 같은 것이 확 지나가면서 마치 책망하듯이 얘기하는 거예요. 야, 이놈아, 그게 왜 네 집이냐 그러는 거예요. 그 누구 집입니까? 그랬더니 그게 주님의 집이지. 그게 내 집이야. 내 집. 네 집이 아니고 내 집. 내가 여기에 태어나고 내가 여기에 사는 건 너희들을 호화롭고 잘 살게 하기 위해서 내 집이라는 거예요.
기도하다가 놀랐어요. 오늘 말구유를 생각하면서 우리 주님이 태어나신 곳은 화려한 빛난 집이 아니라 초라하고 낮은 말구유 같은 데 태어나신 그 이유는 우리에게 밥이 되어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메시지였다는 사실을 깨닫고 난 다음부터 질문도 안 하고 궁금증도 안 가지고 그냥 은혜에 감격하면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깨달으면서 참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떤 집에 사느냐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만약에 시저가 말구유에서 태어났더라면, 만약에 공자가 말구에서 태어났더라면, 만약에 싯다르타가 그 석가모니가 만약에 그 말구유에 태어났더라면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 됐을까? 의미 없어요. 아무 의미가 없다고요. 그 속에 인류를 구원하신 우리의 밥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났기 때문에 그 구유는 위대한 구유인 줄로 믿습니다. 말밥통, 그냥 말밥통일 뿐이에요. 말 여물통은 말 여물통일 것 뿐이에요. 그게 의미, 그 자체가 의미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속에 누가 있느냐가 그게 중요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집에 사느냐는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어떤 차를 타고 다니느냐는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그 안에 누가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가 중요하지 않다고요. 내가 어떤 장관이냐, 국회의원이냐, 의사냐 이런 거 의미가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떤 사람이든지 상관없이 거지 같은 신세, 아니면 내 인생을 쫄딱 망해가지고 빚쟁이로 투성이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면 그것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너무 좋은 거를 추구하는 게 아니에요. 실패했으면 어때요? 좀 빚 좀 졌으면 어때요? 빚 안 진 사람이 어디 있어요? 좀 빚 좀 졌으면 좀 어때요? 남의 마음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좀 후벼 팠으면 어때요? 그러나 중요한 거는 그 자리에 예수가 없으면 꽝이에요, 꽝. 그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면 우리의 인생이 바뀌어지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구유를 찾는 것이 아니라, 구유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구유 안에 누가 계셨느냐, 누가 계시느냐 라고 하는 믿음의 시선을 가지고 오늘도 성탄을 다시 재조명하고 다시 맞는, 방이 없어서가 아니라 밥으로 오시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에게 더 좋은 집, 이 땅에 사는 그 집이 아니라 진짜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하나님의 그 거룩한 집을 준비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그 거룩한 계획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뜻을 드리고 우리의 생각을 드리고 우리의 계획을 드려서 초라하지만 부끄럽지만 주님이 내 안에서 다시 태어나는 거룩한 신앙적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 사이에 일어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셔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화려한 왕궁이 아니라 기가 막힌 비단 침대 위에가 아니라 저 말 구유에 탄생하신 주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인 밥이 되시기 위해서 구해오신 주님, 우리에게 더 좋은 집을 주시기 위해서 구해오신 주님, 하나님의 집에는 영원한 그 집에는 더 거할 처소가 많은 그 집을 주시기 위해서 낮고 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 오늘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엽니다. 말 구유 같은 더럽고 추악한 온갖 쓰레기 같은 음식물 쓰레기 같은 것들을 담아둘 수밖에 없는 내 인생의 마음의 문을 주여 활짝 열어놓으니 주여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그릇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 오십 장 부르시면서.